큰돈 들이지 않으면서 소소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취미생활이 있다면 삶의 질이 좀 더 향상되지 않을까요? 방구석 취미생활 시리즈. 오늘은 첫 번째로 마크라메 매듭공예에 대해 자세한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마크라메는 서양식 매듭공예입니다. 13세기에 아프리카에서 시작됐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스페인이 서아프리카를 침략하면서 자신의 나라로 다양한 마크라메 작품을 가져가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마크라메는 뜨개 바늘이나 도구 없이 오로지 손으로 매듭을 엮어 작품을 완성시키는 게 특징인데요. 린넨, 마, 면에 실 세 가닥을 꼬아서 만든 로프실을 사용해 매듭을 만들고 보석이나 장식품을 달아 완성합니다. 누구나 쉽게 큰돈 들이지 않고 시작할 수 있고 끈과 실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취미생활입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도중에 매듭이 꼬이거나 실수가 있어도 그 자체로 작품이 되기 때문에 실패가 거의 없는 취미생활입니다. 또한 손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크라메 재료를 어떻게 구매하고 어디서 배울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DIY 취미 키트 구매하기. 가장 손쉬운 방법은 인터넷에 마크라메를 치고 판매하는 상품을 구매해 집에서 영상을 보며 시도해보는 겁니다. 취미 키트라고 해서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기 위한 모든 재료와 만드는 방법이 동봉된 세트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판매처에 따라서 작품을 만드는 동영상을 제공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기초적인 제품 키트를 구매해 영상을 보며 따라 배울 수도 있습니다. 사이트에 따라서 초보 키트 상품을 10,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하는 곳들이 있으니 디자인이나 가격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2. 유튜브 채널 구독해서 익히기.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마크라메 강의 영상을 올려주는 채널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매듭 기술을 익히기 좋게 무료 강의 영상이 올라오니 보면서 따라해보는 것도 좋겠죠. 재료는 역시나 인터넷에서 손쉽게 구매 가능합니다. 공예 부자재를 전문으로 하는 쇼핑몰들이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인터넷으로 강의를 듣는 게 어렵거나 좀 더 본격적으로 작품을 배우고 싶다면 오프라인 강의처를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1. 국가평생학습포털 늘배움.
각 지역의 지역복지관, 도서관, 평생학습관, 여성인력개발센터 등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마크라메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가평생학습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마크라메라고 치시면 우리 동네 강좌 카테고리에 전국 곳곳의 마크라메 강의를 한눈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이트에 공지되지 않은 강의들도 많이 있는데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지역 이름 평생학습관 혹은 지역 이름 주민센터, 지역 이름 평생학습 포털을 검색하셔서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살펴보시거나 전화로 문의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공공기관에서 하는 강의들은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 찾아보시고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 한국문화센터. 전국에 지부를 두고 있는 한국문화센터에서도 마크라메 강의가 있습니다. 전국 100여 곳에 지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사는 곳과 가까운 지역 사이트에 들어가 보거나 전화를 통해 마크라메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지 문의해 보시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주민센터나 지역복지관 등에서 하는 강의보다 강의료가 비싼 편이니 참고하세요. 3. 서울시 50 플러스 포털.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서울시 50 플러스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 마크라메 강의를 찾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교육신청 카테고리에서 마크라메 강의를 하는 여러 기관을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몇만 원이 안 되는 저렴한 강의비를 내면 전문가의 강의를 커리큘럼에 따라 수강할 수 있습니다. 단 모집 일정과 강의 일정이 정해져 있으니 내가 사는 지역의 기관에서 공고가 올라오는지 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4. 한국 마크라메 협회 체험 프로그램. 민간 자격증을 취급하는 한국 마크라메 협회에서 진행하는 원데이 클래스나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습득이 가능합니다. 마크라메는 매듭 기술을 배워두면 행거, 커튼, 화분걸이, 가방, 인형, 식탁보, 쿠션, 모자, 컵받침 등 무궁무진한 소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 선물도 하고 내 집도 예쁘게 꾸며보세요. 앞으로 집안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취미생활을 꾸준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